안녕하세요, 거늘입니다. 3kg짜리 LPG 충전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남서울가스에 와서 충전을 하고 이제 가는 길입니다. 요번에 구매를 해서 3kg 충전을 하게 된 이유는 <clears throat> 노숙인들에게 음식을 해주기 위해서 가스가 필요해서 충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서울에 한 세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여기는 남서울가스고요. 지금 가스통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. 먼저 가스통을 맡기고 계산을 한 후에 다시 이제 통을 찾아서 집으로 이제 가는 길입니다. 이것이 작은 것이 제 겁니다. <clears throat> 3kg라서 작아서 가방 안에 이제 메고 왔어요. 지금 보이는 제 보이시죠? 바로 집으로 보고합니다.